안녕하세요. 전자매티비입니다. 지난 연휴 신나게 바닷가에서 놀고 왔답니다. 하지만 삼십 대가 되니까 노는 것도 참 힘들어요. 놀 때도 일상생활 할 때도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시트루 아르기닌을 소개합니다. 국내산 L-아르기닌을 함유하고 있어서 건강하게 챙기기 좋아요. 고함량이라 한 포로 에너지 충전이 가능하죠. 시트루 아르기닌은 현직 약사가 직접 연구하고 직접 개발했고요. 먹을 때 특유의 비린맛을 잡고 이탈리아산 청귤 농축액을 사용해서 상큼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운동 전에 섭취해주면 더더욱 좋습니다. 연휴 동안 정말 원 없이 놀았던 것 같아요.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수영하고 먹고 놀고. 평소라면 체력이 바닥이었을 텐데 기운이 쌩쌩하더라고요. 근육 성장이나 벌크업, 다이어트 할 때도 챙겨도 좋습니다. 운동은 하고 싶지만 도저히 시간 없는 분들도 시트루 아르기닌을 챙기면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신나게 놀고 에너지 충전 타임! 보통 아르기닌은 흡수율이 낮아서 아쉬운데요. 수박과 피 추출물과 갈랑가 추출물이 블렌딩하여 아르기닌 특유의 낮은 흡수율을 보완한 제품이에요. 한 포씩 개별 포장되어 있으니까 먹기도 참 간편합니다. 매일 챙겨 먹으니까 또 재구매하려고요. 시중에 저렴한 중국산 원료가 아니라 고품질의 국내산 아르기닌을 사용해서 믿고 먹는 중이에요. 현재 한 박스당 사만 구천삼백 원이지만 이벤트 중에 있어서 한 박스당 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값비싼 광고와 불필요한 유통과정을 줄여서 합리적인 가격이에요. 이제 활력이 필요할 땐 시트루 아르기닌으로 선택하세요.